아, 육십육 일차인데?
열어!
아, 미친, 너 뒤진다, 제티야! 오 분 안에 다 주워 넣어야 된다는 거죠. 오 분 안에. 오케이, 오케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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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니, 왜 안 주워져, 총? 오케이, 총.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조작이 진짜 그지 같아, 지금. 이게 솔직히 말하면 지금 조작이 겁나 안 돼요. 손전등. 아, 비켜봐. 아, 진짜 이거 조작감 그지 같다, 진짜. 오케이, 체스판, 체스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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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지하실로 들어갔어요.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 겁나 불편해, 조작이. 와, 진짜. 배급 시장인데, 오케이, 배급 안 줄게요. 배급 안 줘도 돼요, 처음에. 일단 이거 탈수 나오기 전까지 배급 안 해줘도 돼. 오케이, 일단 봅시다. 아, 물이 당장 필요하다고? 벌써 탈수가 왔다고? 야, 뭐야, 벌써 누가 뒤졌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벌써 뒤졌다고? 아, 미친, 티미가 벌써 황야로 나갔어? 야, 진짜 미쳤네. 잠시만, 튜토리얼지만 너무한데? 오케이, 오 일차. 어, 팀이 돌아왔어, 미친! 뭐야, 티미가 물 갖고 온 거야, 설마? 헐, 미친, 티미가 물 갖고 왔나봐. 야, 팀이 돌아와서 팀이 보내지도 않는데 지가 나가서 돌아왔어. 어, 약도 갖고 왔어, 팀이 미쳤는데? 야, 팀이야! <laughs> 어, 뭐야? 야, 팀이에다 물 두 개, 와, 미쳤다. 밥 하나 주자. 팀이 일했으니까. 팀이 일했으니까 밥하고 약은 주자. 오늘은 한 명 내보내긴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이럴 땐 항상 아빠가 와야 돼, 아빠가. 이게 지금 상태는 굉장히 괜찮아요. 야, 이 새끼 또 배고픔이야, 미친 새끼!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 팀이, 아, 아빠 일단 보내야 되는데. 아, 일단 아빠가 갔다 와야지, 아빠가. 일단 아빠 내보내봅시다. 아니야, 팀이 잘했어. 티미가 굶주림 때문에, 아, 미친 이 새끼. 야, 배고프면 얼마나 배고픈 거야, 이 새끼. 야, 다른 사람 다 안 처먹는데 너만 처먹고 있어.
추삼팔삼삼오님 환영합니다.
아, 밥 안 그래도 없는데, 아. 튜토리얼부터 막혔어요. 아니, 그니까 진짜 겁나 먹어, 지금. 세 번 연속, 아, 아빠 벌써 돌아왔어. 뭐야, 오! 아빠 방독면 갖고 왔어요.
멍청하고 차분하게 하면 안 될까?
아, 티미가 빡치게 하잖아. 아, 진짜 추린이 생각나서 더 빡치는 것 같네. 아, 노크. 노크. 지금 지킬 게 많아. 우리가 라디오도 있고, 총도 있고, 방독면도 있고, 물도 많단 말이야. 가방도 있고. X로 갑니다. 왜냐하면 없으면 뭔가 시도해볼 만한데 지금은 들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 노크는 세 번 하면 X예요? 두 번 하면 문 열어줘야 되고. 오케이, 오케이, 외워둘게요. 그래서 노크. 쾅쾅? 네, 두 번 노크면 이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제트야? 오케이, 두 번이면 엽니다. 비트가 알려졌어. 뭐야?
끝났다는데? 아, 군인들 왔네. 아, 오케이. 이게 튜토리얼에서 겁나 빨리 끝났다. 로즈님 깼어요. 이제 방종하면 돼요?
아니, 튜토리얼이잖아.
리틀보이 땅 한번 가봅시다. 리틀보이. 오케이. 아, 수프는 칠십삼 년 동안 보관된다는데요? 아, 일단 먹을 거 많고 물도 많아요. 일단 많다. 일단 많아. 야, 자기야! 와, 쩔었어. 미쳤어. 방구 문 열었더니 안에 들어가 있었대. 와, 원동량님, 운빨 보십시오.
이게
근데 내가 이걸 눈치 까고 방독면을 안 챙긴 거예요. 일단 이게 리틀보이가 확실히 쉽나 보다.
그러니까 아, 이 새끼 이것도 안 치우고 하면 간 거야 그냥.
아, 운이 좋았다. 어, 운 좋, 야, 운빨 쩔었다, 이번 판. 방독면하고 약하고 그 다 줬으니까 매우 이지야, 이지. 어, 수면 패턴이 엉망이 된다. 이거 전구를 교체할 수 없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다른 거 약 사야 되나? 이게 진짜 중요한 나중에 뭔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약이 안 그래요? 일단 시작 부분에 쓰지 말자. 시작 부분에 쓰지 마. 딱히 문제가 없을 거야, 시작 부분에.
리틀보이라서 써도 된대, 친구가.
아, 그래요? 아, 근데 어차피 일단 시작, 어차피 어려우니까. 목마른, 목, 아, 어, 피곤함이 조금 생겼는데.
커맨더 로즈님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아, 잣됐다, 자기야. 약 쓸걸.
봐봐.
일단 엄마, 엄마 내보낼게요. 오케이, 엄마. 엄마 믿습니다. 로즈님 믿어요.
음.
로즈님이 과연 뭘 들고 올지 한번 봅시다, 우리.
나 그냥 안 돌아와야지.
일단, <laughs> 가끔 그런 경우가 있다고 알고 있긴 하거든요. 아, 제발 로즈님 돌아와요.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없어. 아니, 안 돌아오자, 십 일째. 아니, 봐봐. 로즈님 여기 써있네. 팔 일차. 돌로레스는 돌아오지 않았다. 팔 일차 이미 집을 나갔네.
돌로레스가 죽었을지도 모르잖아. 왜 엄마가 꼭 집을 나갔다고 생각해?
아니야. 집을 나갔어, 이거는. 아! 로즈님하고 쿠키밖에 없네요. 벌써 조진 것 같은데? 운이 좋은 거라고요? 내가 봤을 땐 조진 것 같은데? 일단 아빠가 없어요. 제가 없다는 거죠. 아, 이거 탐사. 탐사? 탐사를 나가야 될까? 엄마 보낼까요? 엄마가 물건 많이 갖고 온다 했죠. 아, 근데 엄마가 집을 나간 전적이 있어. 로즈님은 이미 집을 한번 튀었던 전적이 있단 말이야. 엄마를 내보내는 게 낫겠지? 일단 엄마를 내보내자. 진짜 엄마가 또 튀진 않겠죠, 로즈님? 아, 제발 이번엔 돌아옵시다, 로즈님. 진짜 아들내미랑 또 튀진 않겠죠. 탈수 배고픔이다. 아, 큰일 났다. 엄마가 제발 물 갖고, 엄마가 먹을 거 갖고 와야 돼.
피밑줄 엄킹님 환영합니다.
또 튀진 않았어, 얘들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엄마를 뭘로 보는 거야. 우리 로즈님 무시하지 말라고. 엄마가 또 튀진 않겠죠, 로즈님? 아니야, 안 튀었어. 엄마 안 튀었다고. 엄마 돌아왔어! 어, 약 하나 더 갖고 왔다. 약, 약 갖고 왔다. 오케이, 약 살렸는데 방독면이 없어요.
아, 둘 다 못 나가. 큰일 났다. 이거 나갈 수도 없어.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다. 아, 이거 큰일 났다. 한 명이라도 나가긴 해야 되는데, 지금. 아, 피곤한데 못 나, 굶어 뒤지게 생겼어. 음식 두 개 남았거든요, 로즈님. 야, 이거 사람 많았으면 오히려 좆될 뻔했어요. 어, 팀이 나갈 수 있다! 어, 팀이 나갈 수 있어, 팀이! 아, 근데 잣됐다.
날아갈라.
엄마 배고픔이야. 아, 미친. 어쩔 수 없, 없어. 엄마 먹이고, 엄마 아들 내보내야 돼. 그리고 지금 사람이 배를 줄여야 돼. 엄마 나아졌다. 근데 문제는 목마른 배고픔 다 있어, 지금.
어.
아, 나도 알아. 나도 너 먹이고 싶어. 아, 큰일 났다. 근데 지금 다행히도 배고픔 버티고 있거든요? 탈수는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어, 탈수는. 아, 배고픔, 아직까지 배고픔이야. 제발. 어, 아들님 벌써 돌아왔다고? 먹을 거! 야, 팀이야, 씨발, 니가 살렸다! 와, 물 두 개, 밥 두 개 갖고 왔어요, 자기야. 미쳤다. 탄약도 갖고 왔어. 가방도 갖고 왔고. 와, 팀이야, 니가 미쳤다. 버텨야 돼, 이제 여기서. 이제 버텨야 돼. 지금 느낌이 물은 있는데 밥이 없어, 지금. 이것 때문에 큰일 났어, 지금. 어, 엄마 나갈 수 있다. 엄마 나갈 수 있다. 오케이, 엄마 내보내야 돼.
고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강도 있다고요? 아, 진짜 강도 있어요?
와 유료회.
있지.
아, 미친, 나 내보냈는데? 큰일 났다. 어, 뭐야? 아, 이거 열어야 돼. 일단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일단 열어봐. 아, 질병 걸렸어. 돌아버리겠다. 잠깐만. 어차피 총 없지, 지금 우리. 총 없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탄약 줘요.
그 엄마 총
아, 지금 탄약, 지금, 지금 밥이 중요해. 밥하고 제발. 어, 밥 하나 줬다. 오케이, 버텼다. 오케이, 괜찮아. 밥 하나만 있으면 돼. 어? 엄마 돌아왔다. 엄마 뭐, 엄마 먹을 거 갖고 왔어. 와. 가방 잃어버렸네, 엄마. 괜찮아, 괜찮아. 가방이 더 중요해. 가방보다 물도 두 개.
가방이 더 좋아.
어, 약도 갖고 왔어. 미쳤다. 와, 팀이 나가자. 팀이 내보내자. 오케이, 팀이 내보내. 이거 먹을 거를 확실히 최대한 줄여야 돼, 먹을 걸. 아니야, 강도단 있어도 보내야 돼. 지금 밥이 없어. 나는 내 식대로 간다. 제트가 고인물이지만 난 내 운빨을 믿어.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이제 이제 버티기만 할 거야, 이제. 육십오 일차까지 왔다, 얘들아. 어, 문소리. 아, 이거 문 열어야 될까? 이거 왠지 열어야 돼. 굿엔딩이야?
문 열어. 문 열어.
아, 육십육 일차인데?
열어.
아, 미친, 너 뒤진다, 제티야! 제티야! 제티야!
와, 뭐야?
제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와.
야, 다 털렸잖아! 야, 미친 거 아니야, 제티야? 어, 목마른 배고픔 다 터졌어. 이제 엄마 뒤지겠다. 뭐야? 일단 뭐라도 할 게 있는 게 나아. 자, 할 게 있는 게 나아, 차라리.
끝났다. 엄마 뒤졌겠다. 야, 엄마 뒤졌어. 아, 야, 진짜. 와, 씨발. <laughs> 야, 그래도 잘 버텼다. 칠십 일까지 잘 왔다. 이제 제트 때문에 이제 다시는 육십 일 안 해야겠다. 그때 다. 개새끼야!